안녕하세요. 구독은 무료입니다. 오늘은 우리 식탁에서 명약이라고 불리는 깻잎 효능의 놀라운 영양과 건강 이점의 좋은 소식을 전하려 합니다. 식탁 위의 명약이라고 불릴 정도로 영양이 풍부한 깻잎에는 지방산이 풍부하여 혈액순환을 돕고 항산화 작용도 있어 노화 방지에도 효과적입니다. 깻잎에는 로즈마린산과 가바가 풍부하여 뇌세포의 신진대사를 촉진하는 일반 약재의 7배에 달하는 로즈마린산을 함유하고 있어 깻잎 섭취는 학습 능력 향상, 기억력 감소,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C가 풍부해 흡연자나 스트레스가 많은 직장인, 콜레스테롤 식품 섭취가 높은 이들에게 좋으며 비타민 A와 비타민C 성분이 풍부해 피부 탄력을 높여 주름 개선에 효과적이며 또한 로즈마린산과 루테올린 성분은 멜라닌 색소의 생성을 억제해 기미나 주근깨 등에 좋습니다. 성인병 예방에 좋은 철분, 칼슘, 칼륨 등 무기질과 비타민 A, C가 풍부합니다. 깻잎의 영양 및 효능 건강 이점 8가지. 1. 뼈 건강. 철분 함량이 풍부한 식품. 깻잎은 철분 함량이 매우 높은 채소로 빈혈을 예방하고 성장기 아동의 발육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준다. 뼈가 텅텅 비지 않도록 꽉꽉 채워주는 음식이며 칼슘 함량이 시금치는 100지당 40mg, 깻잎은 100지당 211mg이니까 시금치의 5배의 칼슘이 있습니다. 칼슘이 뼈에 달라붙도록 도와주는 단백질인 오스테오칼신을 깻잎의 비타민 K가 오스테오칼신을 합성 촉진하여 뼈가 채워지는 데 도움이 됩니다. 깻잎 30지을 먹으면 하루에 필요한 철분량이 모두 충족된다. 칼슘 등의 무기질과 비타민 A, 비타민 C도 풍부하게 함유되는 등 영양가가 높다. 하루에 필요한 철분의 양을 채웁니다. 칼슘, 칼륨 등 무기질과 비타민 A, 비타민 C도 풍부하게 함유돼 있어 흡연자가 소진된 비타민 성분을 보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깻잎을 먹는 방법에 따라 영양 손실이 있는데요. 깻잎은 썰어서 먹을 경우 비타민C 손실이 무려 40%의 손실이 올 수 있는데요. 그래서 되도록 깻잎은 생으로 통째로 먹는 것이 영양소 파괴를 줄일 수 있으며 가열 방식보다 잘 쪄서 먹는 것이 영양소 손실이 훨씬 적다고 합니다. 칼슘 성분을 100% 섭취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칼슘 흡수를 방해하는 수산칼슘 성분이 있는데요. 이 비율을 감소시키기 위해서 식초나 레몬즙을 뿌려서 먹을 경우 수용성 칼슘의 비율이 증가하기 때문에 깻잎을 무침이나 김치로 먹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여기서 식초를 사용할 때는 천연 식초나 레몬즙을 사용하는 것이 칼슘 흡수를 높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2. 치매 예방. 로즈마린산, 가바 성분이 풍부한 깻잎. 로즈마린산의 약리 효능. 로즈마린산은 다른 폴리페놀 계통의 물질들과 마찬가지로 항산화 물질로 널리 임상적으로 연구되고 있으며 최근 들어 노화 방지, 혈관 건강, 치매, 알레르기, 항균, 인슐린 감수성 등 항산화 및 면역, 염증 등과 관련되어 효능에 대한 연구가 집중적으로 진행되고 있다. 로즈마린산은 뇌신경전달 물질 생성을 조절함으로써 신경계를 안정화시켜주는 것으로 최근에는 로즈마린산이 지방세포의 크기를 줄이는 효과가 있고 내장지방을 감소시킨다는 연구 결과도 보고된 바 있다. 2011년 농촌진흥청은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채소 작물인 들깨의 경우 마른 잎에 일지당 76mg의 로즈마린산이 들어있는 것으로 보고한 바 있으며 이는 로즈마리의 11mg치보다 약 7배나 많은 수치이다. 일반적으로 로즈메리로부터 추출된 오일은 진통, 소화 개선, 스트레스 감소, 치매 예방, 면역 및 경증 감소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로즈메리 차는 경증, 소화 문제, 빈혈 예방 및 혈압 강화 등의 면역 효능이 있습니다. 가바 성분 효능. 가바 성분은 뇌 혈류를 원활하게 도와서 신경 안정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가바는 아미노산의 일종으로 치매 예방 도움뿐 아니라 우울증 예방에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뇌신경을 튼튼하게 하여 치매에 걸리지 않도록 도움이 되는 고마운 채소가 깻잎입니다. 가바 GABA는 감마 아미노뷰티르산이라는 아미노산으로 뇌 및 중추신경계에 동작하여 뇌파 주파수 및 신경 전달 물질의 발생에 영향을 줍니다. 일반적으로 가바는 항불안, 진정, 수면 개선 및 근육 이완과 같은 효과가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가바는 혈압 강화 및 빈혈 예방과 같은 건강 효과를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가바 함유 제품이나 가바 보충제를 사용하기 전에 의사나 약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가바는 흰 살균제와 함께 복용 시 출혈 위험이 있으므로 혈액 응고력을 높이는 약물을 복용하는 분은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3. 눈 건강. 비타민 A 효능. 깻잎에는 눈에 좋은 비타민 A와 비타민 A의 전구물질인 베타카로틴이 풍부합니다. 또한 깻잎의 비타민 A 성분은 망막의 붉은 빛을 감지하는 로놉신의 재합성을 촉진하여 눈의 피로를 풀어주고 시력 보호에 도움이 되며, 베타카로틴 성분은 우리 몸에 흡수되면서 비타민 A로 변환하여 백내장이나 황반변성 등 안구질환의 예방 효과도 볼 수 있으며, 깻잎에 함유된 루테인은 망막을 구성하는 성분으로 망막세포의 손상을 억제하고 노화로 인한 시력 저하와 황반변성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
평소에 깻잎을 꾸준히 섭취하면 시력이 떨어지는 것을 막을 수 있으며 백내장이나 황반 변성, 안구 건조, 안구질환의 예방 효과도 볼 수 있습니다. 4. 암 예방 효과. 파이톨 성분 효능. 깻잎 안에 있는 식물 화합물 파이톨 이 암세포 억제와 제거하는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여 파괴하기 때문입니다. 이 물질은 또한 병원성 대장균이나 다른 병원성 균도 제거하고 인체의 면역 기능을 강화합니다. 깻잎은 파이톨 말고도 ETA나 엽록소 등 암을 예방하는 물질을 가지고 있으며 엽록소는 식욕부진이나 설사, 변비 등의 위장장애에 효과가 있다. 파이톨 성분은 푸른 색소를 구성하는 성분으로 위암세포의 성장을 90% 이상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깻잎의 파이톨 성분이 NK세포 natural killer cell라는 면역세포를 활성화하는 것으로 보고된 바 있는데요. 특히 위암에 대한 항암 효과가 탁월한 것으로 보고하고 있습니다. 한국식품영양학회지에 실린 부산대학교 연구팀의 논문에서 깻잎의 파이톨 성분을 위암세포에 실험한 결과 깻잎의 파이톨을 첨가한 후 6일이 지난 후 위암세포 증식수가 눈에 띄게 줄어드는 것과 함께 암세포의 증식이 억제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 또 다른 연구는 뼈에 생기는 골육암에서도 깻잎이 최대 91%의 암세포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이제부터 깻잎을 매일 먹어야 하는 이유가 있지요. 5. 염증 완화 면역 기능 강화. 또한 식물성 색소 플라보노이드의 종류인 루테올린 성분을 함유하여 체내 염증 완화, 항알레르기 효과, 기침이나 콧물, 재채기 증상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다. 깻잎에 있는 항암물질 피톨은 암세포와 병원성 균을 제거하여 면역 기능을 강화한다. 효능으로는 항염, 항균, 항암, 위장장애 개선, 피부질환 완화 등이 있습니다. 들깻잎에는 비타민 B, 비타민 C, 비타민 E, 칼륨 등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어서 면역력을 높이고 피부 건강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6. 항암 효과. 깻잎은 천연 항암제라고 불릴 만큼 항암 효과에 뛰어난 효능이 있으며 특히 깻잎에 함유된 베타카로틴 폴리페놀 성분은 발암의 원인이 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항산화 작용을 하여 위암, 대장암 등의 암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들기름 특유의 향을 내는 항균 효과 중에 파이톨, 엽록소 등은 암을 예방하는 물질이 함유된 성분인데요. 이 파이톨 성분과 리모넨 성분이 다량 들어 있습니다. 파이톨 성분은 푸른 색소를 구성하는 성분으로 위암세포의 성장을 90% 이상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7. 식중독 예방. 깻잎에는 특유의 향을 내는 정유 성분인 페닐케톤이 있는데요. 이 향이 세균과 곰팡이를 없애주는 효과와 함께 몸속으로 들어오면 식중독을 예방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깻잎의 독특한 향은 페릴라알데히드와 리모넨, 페닐케톤 등의 방향성 성분들인데 특히 고기의 누린내와 생선 비린내를 없애는 데 효과가 좋습니다. 특히 더운 여름에 물놀이나 캠핑장에서 고기를 먹을 때는 꼭 깻잎에 고기를 함께 먹는 것이 야외에서 식중독 예방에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이 성분들은 부패를 방지하는 역할도 합니다. 어른들은 이 향을 매우 좋아하지만 아이들은 싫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생으로 먹거나 탕에 넣을 때는 먹기 직전에 바로 넣어서 먹는 게 깻잎에 들어있는 영양소를 가장 효과적으로 섭취가 가능하며 하지만 비타민C나 엽록소가 손실될 수 있으니 감안해야 합니다. 8. 감기 예방 효과. 깻잎에는 비타민C와 루테올린 성분이 들어있어 염증 완화에 좋으며 항알레르기 작용을 하여 재채기나 콧물, 가래, 기침 등을 완화해주며 꾸준히 먹을 경우 감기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잔류농약 비율 채소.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이 채소류의 잔류농약 검사 결과 깻잎이 1등이었다고 하네요. 그 다음으로 상추, 부추 순으로 높은 수치를 보였다고 하네요. 지금도 깻잎에는 잔류농약이 기준치 이상으로 나오고 있다는 기사가 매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은 오늘부터 다른 채소보다 더 확실하게 세척에 신경을 써야 하는 채소가 깻잎입니다. 흐르는 물에 그냥 씻으면 안 되는 채소이며 깻잎은 물에 담가두는 담금 세척을 반드시 해야 하는 채소입니다. 깻잎은 이렇게 뒷면이 보라색이 선명한 깻잎이 싱싱하고 좋은 깻잎입니다. 구입하실 때 참고하세요. 깻잎 손질법. 깻잎의 잔털 사이에 농약이나 애벌레가 있을 수 있으며 이물질이 부착되기 쉽기 때문에 한 장씩 표면을 중심으로 물에 담가 꼼꼼하게 씻는 것이 중요하다. 1. 식초를 떨어뜨린 물에 한 장씩 떼어 3분 정도 담가둡니다. 그런 다음 앞뒤로 30초 정도 흐르는 물에 씻어줍니다. 2. 물 1을 기준 녹차 30g을 넣어 상온에서 30분간 우린 물에 깻잎을 5분간 담그고 흐르는 물에 씻어내면 농약 성분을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위 두 방법 중에 선택하시어 이렇게 좋은 깻잎을 더욱 건강하게 드세요. 깻잎 부작용. 깻잎은 하루 30지, 장당 6에서 8지 정도 되니 하루 5장 정도 섭취하면 적당합니다. 깻잎에는 칼륨 성분이 많기 때문에 신장에 무리가 갈 수 있는 신장질환 환자 또는 관련 증세가 있는 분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타민 K가 많기 때문에 혈전용해제를 드시는 분들도 주의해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식궁합. 깻잎에는 칼슘, 무기질, 비타민이 풍부해 소고기에 부족한 영양을 채워준다. 보관법. 깻잎을 먹다 남은 경우 지퍼백의 줄기 쪽이 아래로 가게 보관하면 줄기가 물을 흡수하기 때문에 싱싱하게 보관이 가능하며 종이 타월로 한번 감싼 후 랩으로 씌워 냉장 보관하는 방법도 있으니 참고하세요.